가천대학교 학생 여러분, 안녕하세요. 국제교류 지원팀입니다. 무한이가 하와이 캠퍼스 프로그램 관련 소식 전해드릴게요. 가천대학교 하와이 캠퍼스 프로그램은 체계적인 영어 학습 프로그램을 바탕으로 어학 실력 향상은 물론 하와이 현지인들과 함께 생활하면서 살아있는 영어를 학습하고 미국 문화를 경험하면서 글로벌 인재로 성장할 수 있는 기회를 제공하는 프로그램입니다. 제일 궁금해하실 하와이 캠퍼스 주요 프로그램 내용과 학생분들이 이용하실 시설에 대해 먼저 소개해드릴게요. 하와이 주립대학교입니다. 현지 대학교의 캠퍼스에서 수업에 참여하며 실제 미국 대학 문화를 체험할 수 있고 resume 작성법, 인터뷰 스킬 등 실질적인 수업도 함께 배우게 됩니다. 임팩 어학원입니다. 영문법과 회화, field trip까지 단순한 교실 수업이 아닌 하와이를 직접 경험하며 영어 실력을 키울 수 있는 특별한 프로그램입니다. 마지막 기숙사입니다. 2인 1실로 배정되어 쾌적하게 생활할 수 있고 무엇보다 와이키키 해변까지 단 5분 거리에 위치해 있습니다. 또한 넓은 공용 주방이 마련되어 있어 친구들과 함께 요리를 즐기며 즐거운 시간을 보내고 식비도 절약할 수 있습니다. 최고의 시설을 제공하는 가천 하와이 캠퍼스 프로그램. 학생 여러분들은 총 2개의 코스를 선택할 수 있는데요. 각각의 코스를 설명해 드리겠습니다. 그 전에 먼저 프리미엄 코스, 엘리트 코스 둘 다 지원 자격은 한 학기 이상 수료한 가천대 재학생, 총학점 2.5 이상, 편입생도 한 학기 이상 수료한 경우 지원 가능하니 이 점 확인 부탁드립니다. 첫 번째 엘리트 코스입니다. 방학 중 3주 동안 1차, 2차에 다른 기간이 있으니 편하신 기간으로 둘 중 하나 골라주시면 됩니다. 학점은 일반 선택 1학점 인정, 장학금은 150만원, 모집 인원은 약 72명, 장소는 하와이 가천 글로벌 센터예요. 어학 기준은 아래 중 하나 필수로 충족해야 되니 참고 부탁드려요. 두 번째 프리미엄 코스입니다. 한 학기 동안 일반 학기 12학점을 인정받으며 하와이에서 15주 과정입니다. 장소는 동일하게 하와이 가천 글로벌 센터이고 모집 인원은 약 40명, 장학금은 무려 600만 원입니다. 지원 자격도 엘리트 코스와 동일하지만 어학 성적이 필수가 아니라는 점. 제출 시 가산점이 있으니 확인해주세요. 동일 학기에 프리미엄 엘리트 동시에 중복 지원이 불가하니 신중하게 선택해서 지원해주세요. 가천대만의 특색 있는 하와이 캠퍼스 프로그램이 더 궁금하다면 가천대학교 국제교류처 인스타그램과 유튜브에서 확인해주세요. 가천대학교 학생분들의 꿈을 하와이에서 펼쳐보세요. 이상 가천대학교 국제교류지원팀에서 알려드렸습니다. 모두 알로하!